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영자입니다. 올해로 칠십오 세가 되었어요. 많은 분들이 제 나이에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하지만 저는 용기를 내어 실버타운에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찼지만 지금 이렇게 글을 쓰는 이유는 그 기대가 어떻게 처참히 무너졌는지를 이야기하고 싶어서입니다. 처음 실버타운에 도착했을 때 그곳의 화려한 외관과 아름다운 정원이 저를 반겨주었습니다. 그 모습에 큰 위안을 받았죠. 마치 오래된 드라마 속에서나 볼 법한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속에 숨겨진 차가운 현실을 알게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실버타운에 입주하게 된 계기는 가족과의 의견 차이 때문이었습니다. 자녀들은 제 혼자 생활을 염려하며 이곳에 저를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의 결정에 저도 어느 정도 동의했기에 새로운 환경에서 새롭게 시작하리라는 기대를 품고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기대를 했습니다. 매일 아침 새소리와 함께 시작되는 하루, 잘 정돈된 정원과 함께 산책을 즐기고 또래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리라 생각했죠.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제가 새로 온 사람이라는 이유로 사람들은 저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첫날 실버타운에 도착해 방을 배정받고 정리를 마친 후 저녁 식사를 위해 식당에 갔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은 처음엔 친절해 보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마치 낯선 사람을 대하는 듯 했습니다. 그들이 모여있는 작은 그룹에 끼어들기란 어려웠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도 혼자 앉아 밥을 먹어야 했습니다. 다른 테이블에서는 웃음소리와 대화가 끊이지 않았지만 제 자리만은 고요했습니다. 그 고요함이 점점 저를 짓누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매일같이 반복되는 상황 속에서 저는 점점 더 외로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후에도 많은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었지만 돌아오는 반응은 항상 냉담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였고 저처럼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기에는 그들의 관계가 너무 단단히 얽혀 있었습니다. 이렇게 외로운 생활이 계속되면서 저는 점점 더 깊은 고독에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한 주민 이순자 씨는 저에게 가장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이곳에서 가장 오래된 주민 중 한 명으로 모든 주민들 사이에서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한마디면 다른 주민들도 저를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이순자 씨는 제가 다가가려 할 때마다 무시하거나 일부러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들 사이에 끼어들려는 제 노력이 헛된 것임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다른 방법으로 그들과 친해지려 했습니다. 제가 가진 작은 정원에서 직접 재배한 채소를 나누기도 하고 함께 식사할 때는 직접 만든 음식을 가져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오는 것은 항상 냉담한 반응뿐이었습니다. 그들의 텃세는 점점 더 심해졌고 저는 점점 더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실버타운에서의 생활은 시간이 갈수록 더 불편해졌습니다. 식당에서조차 편안하게 식사를 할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여러 테이블 중 한 곳에 앉으려 했지만 다른 주민들이 곁에 앉는 것을 꺼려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앉으려 하면 다른 자리로 옮기거나 일부러 대화를 중단했습니다. 결국 저는 항상 혼자서 식사를 해야만 했습니다. 식당에서는 항상 같은 메뉴가 반복되었고 저에게 맞지 않는 음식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에게 식단을 바꿔달라고 요청했지만 그들은 그저 규칙이라며 무시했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다른 주민들은 즐겁게 대화를 나누고 웃음을 터뜨렸지만 저에게는 그 모든 것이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점점 더 많은 시간을 혼자 보내게 되면서 저는 다른 활동에도 참여할 용기를 잃어갔습니다. 운동 프로그램이나 취미 활동에도 참여해 보려 했지만 그곳에서도 마찬가지로 무시당하거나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직원들에게 도움을 청해 보기로 했습니다. 직원들은 우리를 돌봐주고 지원해줘야 할 사람들이었기에 그들에게 기대를 걸어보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직원들은 처음에는 친절하게 대해 주었지만 제가 계속해서 도움을 요청하자 그들은 점점 더 무관심해졌습니다. 한 번은 방에서 작은 사고가 났을 때 도움을 청하기 위해 직원에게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직원은 바쁘다는 핑계로 제 요청을 무시했고 결국 저는 혼자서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는 식당에서 음식을 먹다가 체한 적이 있었는데 직원은 그저 가벼운 문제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반복되면서 저는 직원들에게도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일상적인 업무만을 수행할 뿐 우리 개개인의 문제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방관 속에서 저는 점점 더 깊은 절망감에 빠져들었습니다. 이곳에서의 생활은 더 이상 새로운 시작이 아니라 그저 견뎌내야 하는 고통으로 변해갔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텅 빈 방 안에서 홀로 시작하는 하루가 끝없이 반복되었습니다. 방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곤 했습니다. 그들은 항상 누군가와 함께였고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듯 보였습니다. 반면 저는 그저 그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낮 시간에는 공용 공간에 나가 사람들과 어울리려 했지만 항상 같은 결과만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은 이미 서로 친해져 있었고 그들 사이에 끼어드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들의 차가운 시선과 무관심한 태도는 저를 더욱 고립시켰습니다. 혼자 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울 때도 많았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고독감이 저를 짓누르는 듯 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더욱 외로움이 심해졌습니다. 가족들과 통화하려 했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통화가 끊기곤 했습니다. 자녀들은 그저 제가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 속마음을 알리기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외로움 속에서 지내면서 저는 점점 더 깊은 우울감에 빠져들었습니다. 외로움을 견디다 못해 저는 소소한 일탈을 시도했습니다. 실버타운을 벗어나 잠시나마 자유를 느껴보고자 했습니다. 가까운 공원에 나가 산책을 하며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짧게나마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실버타운에서 느끼던 고립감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다시 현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한 번은 외출 중에 작은 카페에 들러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곳에서 일하는 젊은 직원은 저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었고 잠시나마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따뜻함은 일시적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다시금 고독감이 밀려왔습니다. 그 누구도 제가 느끼는 외로움을 이해하지 못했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이런 소소한 일탈은 저에게 작은 위안이 되었지만 그뿐이었습니다. 일탈의 순간이 지나면 더욱 큰 외로움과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또한 관리가 힘들다며 실버타운 관계자들에게 안 좋은 소리를 들어야 했죠. 결국 이런 시도조차 자주 할 수 없었습니다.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생활하다 보니 결국 제 몸과 마음도 병들기 시작했습니다.
우울증 증상은 점점 더 심해졌고 식욕도 줄어들었습니다. 자주 두통과 어지럼증을 느꼈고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이 많아졌습니다. 병원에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도움을 청할 곳이 없었습니다. 한 번은 혼자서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의사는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제대로 된 진단도 받지 못한 채 그저 약만 처방받았습니다. 약을 먹어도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실버타운의 직원들은 저를 무관심하게 대했습니다. 몸과 마음이 병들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저는 점점 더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그 누구도 저를 도와줄 수 없었고 그 누구도 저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끔찍한 일을 겪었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 방 안은 어둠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갑자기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저는 깜짝 놀라 침대에서 일어나려 했습니다. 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림자가 방 안으로 들어왔고 저는 두려움에 떨며 이불을 꽉 쥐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마구 흔들며 위협적인 태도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다가 정신 차려보면 모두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가위에 눌린 거였죠. 살면서 처음 겪는 가위였습니다. 이후로도 몇 차례 이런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매번 공포에 떨며 잠을 설쳐야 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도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직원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려 했지만 그들은 제가 겪는 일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매일 밤 공포 속에서 잠을 이루지 못한 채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자 제 몸은 점점 더 쇠약해져 갔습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탓에 체력도 떨어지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다치는 몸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저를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완전히 고립된 채로 스스로 이 고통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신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고통도 저를 괴롭혔습니다. 매일같이 들려오는 비난과 조롱의 소리들, 그리고 그로 인한 심리적인 압박은 제 정신을 피폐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예민하다고 별것 아닌 일에 과민 반응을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말과 행동은 저에게 큰 상처를 주었습니다. 방 안에서 홀로 있을 때 저는 자주 창밖을 바라보며 자신을 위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끝없는 고독과 절망이 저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밤이 되면 그 공포와 절망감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한밤중에 깨어나 창밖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 누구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고 그 누구도 저를 이해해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정신적 고통 속에서 저는 점점 더 무기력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두려워지고 하루를 견뎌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실버타운에서의 생활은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고통으로 변해갔습니다. 도저히 더 이상 견딜 수 없다고 느꼈을 때 저는 이곳을 벗어나기로 결심했습니다. 밤이 되기를 기다리며 작은 가방에 필요한 물건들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습니다. 어두운 복도를 지나 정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마음속에서는 두려움과 불안이 가득했지만 한편으로는 벗어날 수 있다는 희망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탈출은 쉽지 않았습니다. 정문을 지키고 있던 경비원은 저를 발견하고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행동하려 했지만 결국 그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그에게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쳤지만 그는 저를 무시하고 다시 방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 순간 모든 희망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이후로도 여러 차례 탈출을 시도했지만 번번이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더욱 깊은 절망에 빠져들었습니다. 더 이상 이곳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저를 도와주지 않았고 그 누구도 제 고통을 이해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모든 것을 체념한 채 그저 하루하루를 견뎌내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실버타운에서의 생활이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들어지자 저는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외부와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노트북을 켰습니다. 긴장된 마음으로 이메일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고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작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 이메일은 지역 뉴스 매체에 보냈습니다. 제가 겪고 있는 상황을 상세히 설명하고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요청했습니다. 메일을 보내고 나서도 답장이 올 때까지 마음을 졸이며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며칠이 지나도 아무런 답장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제 이야기를 무시하는 것 같아 낙심이 되었습니다. 이후 여러 곳에 이메일을 보냈지만 돌아오는 것은 침묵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보내는 메일을 읽지도 않고 삭제하는 것 같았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전화로도 연락해 보려 했지만 연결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외부와의 소통이 막히자 저는 점점 더 절망감에 빠져들었습니다. 외부의 도움을 받지 못하자 마지막으로 가족들에게 진실을 알리기로 했습니다. 자녀들에게 전화를 걸어 지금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제가 과민 반응을 보인다고 생각한 듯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절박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한동안의 침묵 후 자녀들은 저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바쁜 생활 속에서 제 문제를 깊이 이해할 시간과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무관심한 반응은 저에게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진실을 알리려는 시도가 실패로 끝나자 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 후로도 여러 차례 자녀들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들은 점점 더 제 전화를 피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전화를 걸면 바쁘다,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는 말뿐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더 이상 가족들에게도 도움을 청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시도가 실패로 돌아가고 더 이상 희망을 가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외부의 도움도 가족의 이해도 얻지 못한 채 저는 모든 것을 체념하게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고 그 누구도 저를 도와줄 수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포기하게 된 이유는 단순히 도움이 오지 않았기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끝없는 시도 속에서 저는 스스로가 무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노력이 헛된 것이었고 그 누구도 저를 구해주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이 저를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결국 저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저는 그저 하루하루를 견뎌내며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기대할 것도 희망할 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주어진 하루를 살아내는 것만이 저의 유일한 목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는 마지막으로 직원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에게 저의 상황을 설명하고 조금이라도 이해를 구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오는 반응은 항상 냉담했습니다. 직원들은 그저 규칙과 절차에만 신경 쓰며 저의 개인적인 고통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직원 중 한 명에게 저의 고통을 털어놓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저 피곤한 얼굴로 저를 쳐다보며 바쁜 일정을 핑계로 제 말을 끊었습니다. 다른 직원에게도 비슷한 시도를 했지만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저를 단순히 고객으로만 여겼지 사람으로서의 저의 고통에는 무관심했습니다.
이런 경험을 반복하면서 저는 그들의 진짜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신들의 일을 할 뿐 우리 개개인의 문제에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무관심과 냉담함은 저를 더욱 깊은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결국 저는 더 이상 그들에게도 기대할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것이 끝나버린 후 저는 그저 남겨진 시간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실버타운의 작은 방 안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아침이 되면 창가에 앉아 어두운 생각들에 빠져들곤 했습니다. 방 안의 적막함은 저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바쁘게 움직였고 저마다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제 삶은 그저 시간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나날이 반복되면서 저는 점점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실버타운 내에서도 저는 항상 혼자였습니다. 식당에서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해도 그들은 저를 무시하거나 외면했습니다. 그저 홀로 앉아 밥을 먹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생활 속에서 저는 점점 더 깊은 고립감에 빠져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에게는 작은 소망조차 사라졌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고통 속에서도 간혹 작은 희망을 가지려 했지만 그마저도 현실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소망은 그저 고통 없이 하루하루를 견뎌내는 것이었습니다. 한 번은 실버타운의 정원에서 산책을 하다가 아름다운 꽃들을 보며 잠시나마 마음의 위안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도 잠시뿐 다시 현실로 돌아오면 제 고통은 변함없이 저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행복조차 저에게는 사치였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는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매번 아침이 되면 저는 다시 그 고통 속에서 하루를 시작해야 했습니다. 더 이상 희망할 것도 기대할 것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저는 완전히 체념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체념한 후 저는 그저 남겨진 시간을 보내는 데 집중했습니다. 작은 방 안에서 지내며 저는 자주 과거를 회상하곤 했습니다. 책상에 앉아 일기를 쓰거나 가끔은 자녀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 편지들은 보내지 않은 채 서랍 속에 쌓여갔습니다.
이제는 그저 제 마음을 정리하기 위한 기록일 뿐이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반복되면서 저는 더 이상 특별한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주어진 하루를 견뎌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아침이 되면 창가에 앉아 햇살을 느끼며 밤이 되면 침대에 누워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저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것이 이제는 익숙해졌습니다. 가끔은 실버타운의 정원을 산책하기도 했습니다. 아름다운 꽃들과 푸른 잔디를 보며 잠시나마 마음의 평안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도 잠시뿐 다시 방으로 돌아오면 현실의 고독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매일 반복되는 생활 속에서 저는 점점 더 무감각해졌습니다. 어느 날 저는 마지막으로 글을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책상에 앉아 펜을 들고 제 이야기를 적어 내려갔습니다. 지금까지의 고통과 절망 그리고 체념한 마음을 솔직하게 기록했습니다. 이 글이 마지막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것을 털어놓고 이제는 정말로 마음을 정리하고 싶었습니다. 글을 쓰면서 저는 다시 한번 과거를 돌아보았습니다. 실버타운에 입주했던 날의 설렘과 기대, 그리고 그 이후의 고통스러운 시간들. 모든 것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모든 것이 지나간 일이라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글을 마무리 지을 때쯤 저는 마음 한켠에 작은 평안을 느꼈습니다. 이 글을 쓰고 나서 저는 그것을 서랍 속에 넣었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을 생각이었습니다. 그저 저 혼자만의 기록으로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글을 남기고 나니 마음속에 있던 무거운 짐이 조금은 가벼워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 글을 누군가 읽어주신다면 그것은 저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